자, 코로나십구 어, 스푸, 어, 스푸트니크v 예, 예, 한번 볼까. 이화전기 어, 상한가 나왔는데 이일선 갖고 써보세요. 어, 이일선, 이일선, 아, 이트론, 음. 어, 이트론도 이일선 갖고 써보시고요. 이아이디, 예, 지금부터 이아이디도 이일선, 음. 바이넥스, 어, 자, 바이넥스는 십일선 갖고 써보시고요. 어, 십일선. 아, 종근당바이오, 어, 어, 지금부터 종근당바이오 십일선 갖고 써보세요. 십일선. 보령, 어, 보령은 손절가 구천육백 원 잡으시고요. 어, 목표가를 만 이천 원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여보세요. 자, 저 자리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백이십일 선에서 네, 보령은 어, 프레스티지바이오, 아, 손절가 만 이백오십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목표가는 한번 여기까지 예, 만 구천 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어. 자, 아주 아이비 투자, 어, 손절가 이천사백 원 잡으시고요. 어, 목표가는 역시 마찬가지로, 어, 어, 일 차적으로 여기서 한번 보자고요. 어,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어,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자, 프레, 에, 프레스티지 바이오, 어, 요 두 개네요. 하나는, 음, 음, 바이오로직스, 어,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어, 요거는, 음, 프레스티지, 어, 바이오파마. 아, 앞에는 바이오파마였네요. 자, 앞에 거는 바이오파마고 요거는 바이오 프레스티지. 예. 자, 손절가 삼천구백오십오 원, 음, 손절가를 잡으시고요. 어, 목표가는, 음, 아, 요 자리 갭 메꾸는 분, 한 육천오백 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어. 자, 코리아에셋투자, 아, 아, 손절가 팔천오백사십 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목표가는, 어, 요 자리, 예, 만 천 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음, 코리아에셋투자, 아, 만 천 원에서 체크한다. 아, 제테마, 아, 손절가 만 이천삼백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어, 단기적인 목표가는, 어, 만 칠천오백 원. 음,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에서 한번 체크해요. 어, 만 칠천 원.
자, 이수앱지스, 어, 지금 우상향으로 돌다가, 어, 지금 이십일선 터치하는데, 에, 손절가를 요 자리로 잡자고요. 어, 손절가 칠천 원, 칠천 원 잡으시고요. 어, 만 원, 음, 뚫으면은 이 앞에 전고점 뚫으면은 내려왔다 이렇게 막, 어, 뚫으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자, 이수앱지스까지 설명드렸고요.